사실은 그거 어저께도 좀 국제전화로 한 삼십 분간 얘기했는데 심각히 논의 중이에요.
이름을 바꿀까요?
예.
치즈윅도 나쁘지 않아요.
치즈 로버스로.
치스윅에 있는 분들이 그 얘기 한다고 저 들었었어요. 그때 우리 첼시 로버스가 우리 지역팀 맞아요? 이런 얘기를 한다고 했어요.
근데 그것도 한번 물어봐주면 안 돼?
Korean people.
치즈윅 로버스랑 첼시 로버스.
Uh, now we're thinking, shall we change the name from Chelsea Rovers to Chiswick Rovers? What do you think? What's a good name?
You're, you're from Chiswick, aren't you?
We are thinking it's called Chelsea Rovers, but the team is from Chiswick. Shall we change the name to Chiswick?
I think so.
You Chis Chiswick Rovers?
나는 오늘 돌아다니면서 더 많이 느낀 것 같거든요.
어떤
첼시.
첼시 로버스에 대해서. 너무 유명한 팀의 이름이기 때문에 호불호가 있잖아요.
아, 첼시 팬이면 첼-
만약에 치즈윅에 오래 사신 분인데 토트넘 팬이다. 그러면 또 첼시 로버스 이름에 대한 거부감이 있잖아요.
이제 예, 이름과 관련해서 고민을 저 갖고 있는 건 뭐냐면 이게 스포츠 팀이라고 하는 게 특히 축구 같은 경우는 구단과 조직이 운영하는 거의 기본 생태계가 뭐냐면 연고지주의예요.
네.
음.
첼시 로버스는 그거에 사실 좀 위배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팀이라고 하는 정체성이 가장 중요하거든요. 예를 들어서 여의도를 기반하고 있는 축구팀이 어, 실제 활동은 목동에서 하고 뭐 이런 개념인 거예요. 그러니까 이분들이 받아들이기가 너무 어색한 거죠. 말이 안 되는 거죠.
음. 아까 얘기 안 하려는데 치즈윅 우리가 좀 치즈윅에서는 본인의 이름을 쓰, 써주면 뭐 여러 가지 혜택을 주겠다고.
아, 우리 그, 그, 그 구장, 홈구장에서.
거기 홈구장, 홈구장.
아, 지역 이름이 들어가니까 지역에서, 되게 많이 혜택을 주겠다라는
지역에서 혜택.
그렇죠.
거는.
또 국내에서도
뭐 세금 혜택 같은 거 주신 거예요? 어떤 거예요?
아니, 우리 지금 적자인데 지금 세금 내기 뭐가 있어요?
우리가 세금 놀, 낼 돈이 없어요. 그러니까 뭐 수입이 있어요.
환급 받지 않을까요?
어? 벌금 내기도 바쁜데 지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
아, 최근에 세금 내고 와가지고 아직까지 머리에 남아 있어서.
근데 사실은 그 혜택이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요.
아, 그래요?
혜택이라는 게 대충 어떤 것들이에요?
일반적으로는 뭐 구단 사용, 아, 저 경기장 사용에 대한 뭐 할인이라든지.
그렇게 매력적인 제안은 아닌 거예요?
매력적이지 않아.
그러면 우리 한 번 쓰는데 삼십만 원이잖아요.
뭐 그렇게 하면 뭐 삼, 사십 퍼센트 뭐 이렇게 하는데.
삼, 사십.
삼십을 없애주든가 아니면 뭐 일주일에 두 번을 쓰게 해준다든가.
그러면 너무 좋죠.
뭐 이러면은 하지. 그게 그 당연히 홈구장을 그렇게 쓰는데.
그러면은
음.
근데 그게 아니야.